안녕하세요. 모닝TV의 이천호 강사입니다. 오늘은 영상 편집할 때 모자이크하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도 키네마스터를 활용해서 모자이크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는데, 얼굴을 따라다니며 모자이크하는 부분에 대해서 미약했기 때문에 오늘 다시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키네마스터를 실행을 하시고요. 키네마스터 실행하시는 부분이나 다운로드 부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말미 부분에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키네마스터 설명 영상을 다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네마스터를 실행을 하시고요. 키네마스터를 실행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지난번 영상은 스마트폰 화면이 굉장히 작게 나왔었죠. 그래서 제가 교육 컨텐츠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컴퓨터 화면에 제 스마트폰 화면을 미러링을 해서 화면을 확대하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교육의 컨텐츠 질이 점점 더 높아지는 모닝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네마스터 화면이 나와 있고요. 지금 이 노란색 원형이 보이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노란색 부분, 이 마우스 포인트 부분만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영상을 하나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을 선택하셨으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하단에 이 부분을 이렇게 움직이시면요. 자, 자신이 모자이크를 하고 싶어 하는 한 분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모자이크 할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자, 우측에 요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레이어 부분이 있습니다. 레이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레이어를 클릭을 하면 미디어, 효과, 오버레이, 텍스트, 손글씨가 있습니다. FX 효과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Basic Effects가 나옵니다. Basic Effects 부분을 클릭합니다. 자, 왼쪽은 블러, 오른쪽은 베이직입니다. 블러는 화면을 뿌옇게 하는 것이고 모자이크 부분과 블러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모자이크 부분을 클릭하겠습니다. 자, 모자이크 부분을 클릭을 하면 하단에 하늘색 막대가 표시가 됩니다. 막대를 클릭하시고요. 자, 막대를 클릭하시면 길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길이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막대 부분을 다시 클릭을 하시면 이 모자이크 부분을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크기를 조절하시고요. 자, 크기를 조절하신 상태에서 다시 하늘색 막대를 클릭하시면 좌측에 열쇠 표시가 나옵니다. 지난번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영상에 설명을 해드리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열쇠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열쇠를 클릭을 하시면 우측에 동그라미 플러스 왼쪽 화살표 이 부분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화면을 옮기면 하늘색 막대 바깥으로 옮기면 표시가 없어지죠. 다시 하늘색 화면 안으로 들어오면 표시가 생깁니다. 자, 지금 여기 조그맣게 이 부분에 조그맣게 원이 이렇게 잘려져 있을 겁니다. 이 부분에서 어디까지 모자이크를 움직일 것이냐 하는 부분인데요. 자, 보시면 자, 이 부분에서 지금 모자이크 대상이 옮겨졌습니다. 자, 이때 이 화면 모자이크 부분을 다시 그 대상, 모자이크 대상, 옮겨진 모자이크 대상으로 옮겨주시고요. 옮겨주시고 선택을 하시면, 자, 이 상태에서 체크를 하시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모자이크 부분이 옮겨졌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다시 이 부분에서도 모자이크 대상이 움직였습니다. 다시 막대를 클릭을 하시고 열쇠를 누르시고 화면을 옮기신 다음에 체크를 하시면, 자, 모자이크가 얼굴을 따라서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자, 얼굴을 따라서 움직였죠? 더 큰 변화를 보기 위해서 모자이크를 확실히 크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선택을 하시고요. 열쇠를 누르시고 여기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체크를 하시고요. 자, 모자이크가 움직이는 부분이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모자이크 편집을 다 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우측 상단에 나가기를 하셔서 편집한 것을 밑에 공유하기가 있죠? 공유하기, 내보내기, 3자 점 3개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고 내보내기를 하시면, 자, 이게 키네마스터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내보내기를 클릭을 했을 때 유료로 월간 구독해라, 연간 구독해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워터마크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자, 보시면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워터마크를 포함하여 저장합니다를 클릭을 하시면 갤러리 폴더에 키네마스터라는 로고가 포함되어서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무료로 동영상을 저장하셔서 키네마스터 로고 부분은 보이지만 이렇게 저장을 하셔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키네마스터는 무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집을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